오늘 보여드릴 야나의 신상실은 바로 인스턴트 레더입니다. 리얼한 가죽의 느낌을 그대로 재현하기 위해 정말 많은 고민을 한 후 탄생한 야나 메이드 실이에요. 뻣뻣한 페이크 레더의 느낌이 싫어서 어떻게 하면 가죽 느낌을 고급스럽게 표현할 수 있을까 여러 가지 공정을 시도해봤어요. 그래서 폴리에스터 원사에 특수 열 처리를 가공으로 표면에 코팅막을 씌우는 방식을 찾아냈죠. 여러 번의 테스트 끝에 뜨개하기 좋은 터치감과 고급스럽고 자연스러운 광택의 원사 느낌을 찾아낸 프리미엄 레더얀이에요. 인스턴트 레더얀을 처음 받은 후 띠지를 풀어보면 이렇게 핀으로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열처리 가공을 해서 일정한 퀄리티로 코팅막을 씌우는 작업은 고도의 기술적인 작업을 요해서 하루에 만들 수 있는 양이 정해져 있어요. 프리미엄 퀄리티를 유지하기 위해 공정에 아주 공을 들였죠. 코팅막을 제대로 씌우지 않으면 코팅막 자체가 스크래치가 나서 다시 떴다가 푸르는 작업 자체가 불가능합니다. 실제 가죽 느낌을 재현하기 위해 색상에도 많은 공을 들였습니다. 어느 옷에서나 잘 어울릴 수 있는 아주 클래식한 색감으로 뜨개 초보분들도 이 실을 이용해서라면 멋진 작품을 만드실 수 있을 겁니다. 페이크 레더얀 중에 최고급 퀄리티라고 자부합니다. 뜨는 느낌이 너무 좋거든요. 바늘 넘어가는 느낌 보여드릴게요. 좋은 가죽은 빛을 어느 방향에서 들어오더라도 그 빛을 흡수해 내뿜는데 인스턴트 레더 역시 빛의 방향을 그대로 확인할 수 있을 정도의 광택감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며칠 전에 스와치를 떠놓은 것과 방금 떠놓은 것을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실의 꼬임 정도에 차이가 나지 않고 표면 광택이 벗겨지지 않아 그대로 살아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작품을 만들다가 푸는 과정에서 표면이 벗겨지지 않으니까 광택감이 그대로 살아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죠. 요즘 날씨가 변덕을 부려 갑작스러운 소나기에 맞을 수도 있는데요. 이렇게 물에 젖었을 땐 햇볕에 그대로 말려주세요. 원래 광택감이 그대로 살아납니다. 인스턴트 레더의 기본 무게와 물건을 넣었을 때의 처짐 정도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우선은 기본 무게입니다. 이제 삼백오십 그램의 인스턴트 레더를 한 콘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실 자체에 힘이 있기 때문에 손으로 모양을 만져도 그대로 모양이 살아날 만큼 탄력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만약 한껏 구기더라도 손으로 살살 만져주면 그 모양이 그대로 탄력적으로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인스턴트 레더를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야나 홈페이지에서 인스턴트 레더 실과 패키지를 만나보실 수 있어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